안녕하세요. beto English 이현주 선생님입니다. 지금부터 2023년 고2 9월 모의고사 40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In 2006, 2006년에요. 연구자들은요, 연구를 수행했습니다. 근데 뭐에 대한 연구냐면요, 동기에 대한 연구예요. 미국에 대항하여 대항했던 그런 9.11 테러 공격 이후에 도움을 주려고 했던 동기에 대해서 연구를 진행을 했었다는 거죠. In the study, 그 연구에서요, they found that 그들은 발견을 했습니다. 근데 뭐를 발견했습니까? 지금 that절이요. 목적어 절에 들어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다. 즉 명사절 역할을 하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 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 that은요, 접속사 that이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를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 that절을 한번 자세히 볼 건데요. Individuals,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냐면 지금 관계대명사가 이끄는 주격 관계대명사 who가 이끄는 이 절, 형용사 절이요. 앞에 있는 individuals를 꾸며주는 거죠. 주격 관계대명사다. 그리고 were 여기서부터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럼 어떤 사람들이었냐? Gave money, blood, goods or other forms of assistance. 돈, 혈액, 물품 또는 다른 형태의 도움들을 주었던 사람들인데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Because of other focused motives. 다른 사람에게 초점을 맞춘 동기 때문에 이런 도움들을 주었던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 타인에게 초점을 맞춘 동기가 뭐냐? Giving, 베푸는 것인데요. To reduce another's discomfort. 다른 사람들의 곤란함을요, 줄여주기 위해서죠. 아, to부정사가 지금 부사적 용법으로 쓰였다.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구나라는 것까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곤란을 낮춰주기 위해서, 즉 다른 사람한테 초점을 맞춘 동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돈, 혈액, 물품 그리고 다른 형태의 도움들을 주었었다는 거죠. 근데 이 사람들이요, were almost four times more likely to. 일단 우리 be likely to 하면은 뭐뭐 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구절이죠. 뭐뭐 할 가능성이 크다. 근데 그냥 큰 게 아니고 almost four times 배수사가 나왔고요. 비교급 more 비교급이 나왔고요. 이 뒤에 than 이라는 비교하는 접속사가 나왔죠. 그러면 배수사 뒤에 비교급 than 형태가 나오게 되면요. 해석을 하실 때 뭐뭐보다 몇 배 더 뭐뭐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럼 다른 사람들보다 몇 배 더 뭐뭐할 이라고 해석이 돼야 되는데 still 여전히요. be giving support one year later, 1년 후에도 지원을 제공할 가능성이 4배나 더 높았다는 겁니다. 우리 be likely to 뒤에는요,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be라는 동사 원형이 나왔고요. 그리고 1년 후에도 지원을 계속 지원을 하고 있다라는 진행의 의미를 나타나기 위해서 be동사 플러스 ing 형태로 써준 거거든요. 요거를 잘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시 정리를 하면요. 다른 사람들한테 초점을 맞춘 동기, 즉 다른 사람들의 고통을 줄여주고자 돈이나 여러 가지의 형태의 도움을 주었던 사람들이요. 1년 후에도 지원을 제공할 가능성이 4배나 더 컸다는 거죠. 근데 누구보다요? Those, 이 사람들보단데요. 어떤 사람들이냐? Whose는 지금 소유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관계 대명사고요. 원래 동기가 였던 거죠. 다른 사람들의 고통을 줄이는 것이었던 사람들보다 4배나 더 높았다는 겁니다. 자신의 고통을 줄이는 거죠. 그리고 EV이기 때문에요. 지금 to부정사가 주격 보어 자리에 나왔거든요. 따라서 여기서는 to부정사가 명사적 용법으로 쓰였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다음 가봅시다. This effect likely stems from differences in emotional arousal. 감정적인 자극의 차이 때문에 이 결과가 나타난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September 11th라는 이 사건들이요. Emotionally, 감정적으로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쳤어요. 미국 전역에 있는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쳤다는 거죠. 그리고 다음 보시면요. Those who gave to reduce their own distress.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냐? 베푼 사람들인데 to reduce their own distress. 자신들의 고통을 줄이기 위해서 베풀었던 사람들. 즉 아까 앞에서 얘기했었죠? 요 사람들이죠. 원래 동기가 자신의 고통을 줄이는 것에 동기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 즉, 자신의 고통을 줄이기 위해서 베풀었던 사람들은요, reduced, 줄였다는 거죠. 그들의 감정적인 자극을요. 뭐를 가지고요? Their initial gift. 초기에 막 도와주었던 지원, 그거를 통해서 자신의 감정적인 자극을 줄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discharging이라는 분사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분사 구문이구나. 분사 구문이구나. 그리고 해소했다라는 거죠. 뭐를 해소했습니까? 그 감정적인 고통을. 자신의 감정적인 고통을 초기에 도와줌으로써 아, 나 감정적으로 내가 처음에 도와줬기 때문에 나 이제 괜찮아. 이렇게 감정을 조절을 했다는 거죠.
However, 그러나 those 사람들인데요. 어떤 사람들입니까? Who gave to reduce others' distress. 다른 사람들의 고통을 줄이기 위해서 베풀었던 사람들은요. 지금 who 뒤에 주어가 빠져 있기 때문에 불완전한 문장이죠. 앞에 those를 꾸며주는 주격관계 대명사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To reduce others' distress. 다른 사람들의 고통을 줄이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목적의 의미다라는 거를 확인해 줍시다. 다른 사람의 고통을 줄이기 위해서 베풀었던 사람들은요, did not stop, 멈추지 않았다는 거죠. 뭐 하는 것을요? Empathizing, 공감하는 것을. 우리 stop이라는 동사는요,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가 나온다라는 거 checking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누구와 공감을 합니까? Victims, 피해자들과 공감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는데요. 그 피해자들은요, who continued to struggle, who continued to struggle long after the attacks. 공격 이후에 오랫동안 고군분투하는 것을 계속했던 피해자들에게 공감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continue 동사는요, 목적어 자리에 to 부정사, 동명사 둘 다 나올 수 있습니다. 확인해 주시고 주어가 빠져 있는 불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who가 주격 관계 대명사다라는 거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 9.11 테러 사건 이후에 오랫동안 힘들어하는 피해자들한테 공감하는 것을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행동했던 사람들이 공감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다라고 하면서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완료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